야, 잠깐만. 야, 그 아까 승환이가 추천해준 팀이 뭐였더라? 토티 단일? 야, 한번 팀 한번 짜보자. 토티 단일? 야, 근데 토티 단일 쌉 간지나긴 하겠네. 야, 근데 얘네는 너무 많이 썼잖아. 아, 근데 얘네는 야, 돈도 안 될 뿐더러 너무 많이 써봤어. 그리고 문제점이 급여가 안 될걸? 아니, 여덟 명이면 돼. 나는 그냥 싹 다 맞추고 싶어. 싹 다. 열한 명 싹 다. 그치, 지금은 베테랑이 날 것 같지. 그래, 지금은 느낌이 베테랑이긴 해. 야, 원톱 누구 써야 되냐? 야, 그래, 하, 한번 짜봐. 아, 어차피 이거 싼 애들이라 그냥 쓰다 쓰다 팔면 이거 훈텔라로 바꾸고. 그래, 훈텔라로 박아봐. 야, 가레스베일 십삼억 너무 비싸다. 야, 왼쪽은 누구 가야 돼? 리베리 가야 되나? 그래, 리베리 한번 가봐. 야, 급여 절대 안 될라나? 급여 될까? 일단은 지금 대충 한번 짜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좀 나오겠다 하는 거를. 야, 아니면은 급여 낮은 애들 썩 은카로 가야 되나? 야, 차라리 은카, 은카 케미 받아가지고 차라리 이게 더 낫겠다. 야, 이 새끼 뭔데, 근데? 야, 얘 원톱에다가 박아놔야 되는걸? 요베티치? 어? 야, 안되겠다. 돈이 될진 안 될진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짜봐. 야, 요베티치 원톱 박아놓고 보아텡 딱 미드필더로 가자. 어떻게 보면 얘가 가나의 굴리트야. 어? 라울 가르시아 얘 좀 달달해 보인다 뭔가. 야, 근데 비피가 야 벌써 십팔억인데 이거 돈 될라나 모르겠네. 야, 현질 좀 할까 여기다가? 아, 뭔가 이렇게 짜고 싶긴 해. 뭔가 좀 멋있네. 파울리뉴 국룰이라고? 파울리뉴 콜라로프 둘 중에 누굴 쓰지? 야, 일단 파울리뉴 한번 넣어보자. 아, 뭔가 부캐도 이제 현질할 때가 됐어. 마조. 어, 마조 달달해 보이대. 어? 얘 좋을까? 그래, 여기다 파스토레. 팀 산으로 간다. 산으로 가. 어? 이동국? 어? 야, 이동국 패스, 아, 스탯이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어, 일단 후보 이동국. 키어런 깁스. 아, 야, 그래. 왼쪽은 깁스 너다. 네 명 남았는데 급여가 육십밖에 안 남았네. 미뇰레나 뭐 얘 딱 얘 둘 중에. 아, 요거는 미뇰레죠? 예, 요건 미뇰레죠. 헤네시, 헤네시 급여 일이 더 높아서. 어, 헤네시도 괜찮네? 야, 일단 키퍼는 이따 보자. 이청용 알았어. 이청용 봐볼게. 와, 와, 와. 응, 왜 무슨 일 있어? 아, 로호 민벨이 별로 안 좋네. 어. 야, 토프락 얘 원래 좋잖아. 아, 얘도 민벨 쓰레기네 근데. 자케리니는 누구야? 어? 약간 이탈리아의 메시 느낌인데? 와! 와, 야, 라이언 바벨 개 끌린다. 아, 진짜 약발 사였어 봐라. 얘 무조건 안 썼지. 어, 얘는 약발 사도 안 써요. 아!
어? 야, 얘는 이런 애 하나 박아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래, 키에를 하나 박아놔. 급여가 이러면은 몇이 남죠? 팔이 남죠. 이십팔. 이십팔이면은 좆됐네. 이십팔밖에 안 남아? 야, 그럼 전체적으로 대대적으로 급여 조금씩 줄여야 되네. 소크라티스랑 고날로. 야, 소크라티스 가야겠네. 야, 급여 십 남은 거야? 야, 키퍼만 진짜 그냥 좀 꼬르네로 갈까? 키퍼 라이브 가면 무조건 되긴 돼. 칠짜리. 그럼 급여가 십팔 남잖아. 전체적으로 줄일지 하나만 줄일지 한번 봐보자. 돈? 야, 현질 십만 원으로 빠친코 하면 어떻게든 되지 않겠냐? 야, 일단 싹 다 먼저 팔자. 안되겠다. 얘네는 이제 유통기한 끝났어. 야, 그럼 딱 여기다가 딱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십만 원만 해볼까? 야, 일단은 나 십만 원 현질했거든? 나 이거 쌉 잘해. 진짜 개 잘해 이거. 딱 잘 봐. 딱 판을 다 보는 거야 처음에. 이거 하는 방법 내가 딱 알려줄게. 일단 판을 일단 싹 봐. 어? 마우스가 일단 여기에 있었어. 일단 이거는 한번 한번 눌러주는 게 예의야. B잖아. 그럼 요 근처에 있을 확률이 없어. 일단 여기 약간 여기 근처 안 가고 요 끝으로 한번 가봐. A. 요, 요쪽 라인은 무조건 없어. 여기야. 여기 아니면 여기거든? 일단 여기 먼저 가봐.
와우.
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딱 이게 그게 있어. 이게 하는 방법이 B랑 A, 일단은 처음에 C나 B 나오잖아? 그 근처는 잘 안 나와. 그런 다음에 약간 A 하나 깠다. 그럼 A 근처에 절대 안 나와. A랑 조금 멀리 떨어져야 돼. 빠친코를 몇 년 동안 해본 결과 딱 이 초기화. 어, 자, 무튼 이어서 갈게요. 여러분 이거 더블 보상 이거 하는 게 좋아? 안 하는 게 좋아? 이거 하는 게 좋아? 아, 나 근데 요거 레귤러는 내가 솔직히 잘 못 뽑아서. 아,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딱 이거 세 개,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하나인데. 아, 이거 한 네, 네 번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어! 야, 야, 여기다. 아! 아, 진짜, 야, 레귤러는 나랑 안 맞아. 아, 나 진짜 레귤러는 너무, 나, 나 레귤러 너무 어렵더라고. 라지는 솔직히 좀 쉬운데. 아! 아! 와, 나 진짜 레귤러는 못하겠어. 야, 가자. 아, 다행이고. 여기였네요. 그러니까 레귤러는 희한하게 졸라 안 돼. 자, 아까, 아까 요쪽이, 아까 요쪽이었잖아. 그럼 한 번 더 요쪽 나올 확률이 좀 있어. 아, 근데 레귤러 갔다 와서 모르게. 아! 아, 몰라. 여기 딱 숨어 있을 수도 있어, 일로. 아니지? 그러면은 야, 이거는 무조건 에스에스가 아니거든? 요쪽에 떴으면은 무조건 난 에스에스라고 봤는데. 봐봐, 이거 에스에스가 아니야, 요거는.
아, 여기다. 제발. 아까 누가 레귤러 가라 그랬어. 아, 그 레귤러 한 번 가가지고 흐름 다 끊겼잖아. 야, 이번 판 싸버렸다. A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와, 요 새끼 여기 숨어 있었냐? 어? Triple A? 알았어. 여기도 A냐 설마? 와! 야, 아까 레귤러 누가 가라 그랬어? 어, 일단 다행입니다. 어. 아, 아까 그 레귤러 한 번 가고 흐름 싹, 끊, 싹 끊겼네. 싹 끊겼어. 여섯 번 할 수 있다. 여섯 번. 여섯 번 중에 두 번 뽑으면 쌉이득인데? 여기, 여기. 야, 여기. 한 방에 뽑아버리기. 한 방에, 한 방에, 어, 한 방에. 아, 여기였지. 왠지 요쪽일 것 같은데? 여기 아니면 요쪽이다. 야, 왔다, 왔다. 요거, 요, 요거 둘 중 하나야. 어, 꺼지고. 아, 이게 S였네. 아, 나 노랭인 줄 알아. 아, 이건 아닌데. 이거 에스에스 무조건 아닌데. 무조건 아니지. 그치? 아이씨. 왠지 한 번 더 요쪽? 아, 까비. 어, 괜찮아. 어차피 S 두 개 뽑아서 이득이야, 이거는. 마일리지 삼만 원 있는데? 이거 마일리지로 뭐 사야 돼? 이, 이거, 이거, 이거 쓸만합니까, 형님들? 삼만 원짜리가 나을까? 나 삼만 원짜리로 가. 카드는 뭐부터 까야 돼? 그래, 요, 요게 뭔가 제일 꾸져 보이네. 이거 갑니다. 옹? 옹? 이에로 삼카? 와, 이천백만 원 그냥 쌉쓰레기네. 오, 피구. 야, 피구 비싼데? 일억 하지? 자, 탑 오백. 아? 야, 이게 걸어? 어? 야, 진짜 비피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와, 드링크. 야, 이 뭐야? 얘 뭔데 일억 사천 달이야, 드링크 워터가. 자, 바로 가. 아이씨! 오, 야, 일억 이천 괜찮네. 어, 그래요. 자, 요거 가공. 어? 누구세요? 제미바디 사카. 어, 어, 요, 요게, 요게 좀 느낌 있네. 어, 일단 첫 장 가봐. 걷고, 이강, 어?
가메이로, 프랑스, 센터백, 토디보. 와, 이런. 어, 야, 야! 금! 금! 까비. 금! 알라바! 아닌데, 얘 누구세요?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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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금! 자, 십 번 잉글랜드. 자, 허리케인! 금카는 안 주고요. 이카입니다. 역시나. 자, 대한민국의 슈트라이커 승준이. 야, 키퍼 금카 하나 줘라 임마. 어, 병지! 은! 아, 은이라도 좋은데 이거는. 아, 까비. 자, 요거는 천오백. 아, 씨발, 이것도 천오백이다. 아, 딱 초기. 아, 나 요즘 초 도, 도라이급인데? 요거부터 가고. 자, 사천만 망했어요. 칠천. 칠천. 어? 칠천, 칠천, 일곱 개 남았네. 이거 일곱 개 바로 가야 되나? 올까기? 가봐. 어? 야, 씨발, 억대가 하나도 안- 야, 무슨 칠천만 원만 존나 나오고 뭐야? 야, 삼억. 아, 일억? 이억 좋아. 사억, 사억, 어, 사억 개새끼 떴어. 야, 이제 진짜다. 칠천 가보고. 오억 good, 오억 good. 오억 good. 오억 good. 자, 마지막 장. 아! 아씨. 이십억 깔끔하진 못했어. 아, 여기 사억이 뜨냐. 아, 까비. 야, 이십만 원으로 카드 빼고 삼십억 떴네. 존나 잘 떴네. 야, 근데 야, 잠깐만. 야, 팀 존나 따뜻하게 맞출 수 있겠는데? 아, 야, 비피 오십억 있다. 와, 야, 베테랑 팀 쌈 이쁘게 맞출 수 있겠는데? 어, 그래? 원창연 본캐가 그거야? 어? 어, 팀 좋아 보인다? 야, 근데 로호는 오바지. 얘는 오바지. 민벨도 키가 작은데 민벨이 좋은 것도 아니고 뭐 얘는 특성, 특성도 없네. 근데 하파엘, 파비우 딱, 어, 둘이 형제잖아. 약간 내 거랑 비슷하면서도 좀 다르네. 어, 얘도 요베티치는 쓰는구만. 나는 개인적으로 파스토레가 좀 기대돼요. 아, 난 얘가 개인적으로 좀 기대돼.